눈이 오고 있습니다. 반갑습니다. 와, 이렇게 소복소복 쌓였네, 밤사이에. 어머나 세상에. 뽀드득 뽀드득 눈이 왔어요. 와, 그러니까 아유, 아가들아, 눈이 많이 왔다, 그지? 아유, 이렇게 밤사이에 눈이 왔냐? 지금 8시 반인데요, 아침. 엄청납니다. 차들은 아주 열심히 달리고 있네요, 그래도. 와, 지금도 눈이 내리고 있어요. 뽀드득 뽀드득. 실감납니다. 눈 좀 보세요. 올 들어서 네 번째 눈이 내리고 있습니다. 세상에. 아이고, 눈들이 소복소복 쌓여서 아직 지붕들이 다 하얗게 물들었네요. 우리 강아지 발자국 좀 보세요. <laughs> 두 마리 발자국. 얘들아, 어디 갔어? 어? 어디 갔어? 벌써 내려가려고 그러는 거야? 추워서? 냅다 도망가네요. 냅다 도망가. 아휴, 여러분, 이따 또 눈 청소하러 올라와야 되겠네요. 힘들어서 지금은 좀 더 내려가서 쉬고. 밤사이에 눈이 많이 내렸군요. 아휴. 까치들은 깍깍거리고 난리네요. 응? 까치들은 깍깍거리고, 어? 아우, 산이 하나도 안 보여요. 다 뽀얗게 가려져가지고. 아, 이렇게 발자국만 아이들 찍혀가지고 눈이 와서 그런지 좀 포근한 기분이네요. 뽀득뽀득하대요. 아, 얼마나 눈이 또 많이 올래나. 아유, 눈 청소하려면 또 힘들게 생겼네. 아유, 저기 보세요. 차들이 빡빡하게.
여러분들 미끄러우니까 나가지 마시고 오늘 눈이 너무 많이 쌓였네요. 아유, 집안에 계셔야 되겠어요, 오늘은. 모두들 단돌이 잘 하시고요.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겠습니다. 안녕.